가수 김종환 부인 누구? 김종환 과거 안타까운 상황. 소속사의 만류에도 불구 늦은 결혼식을 올리는 이유. 김종환 딸 최근 근황. 우리나라에서 음반 판매량이 일천만 장에 이르는 국내 톱가수로 조용필, 신승훈, 김건모 정도를 꼽을 수 있을 텐데요. 그런 레전드급 가수 중에 김종환이 자리하고 있다는 사실을 아시는 분들은 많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성인 발라드 황제, 팝 발라드 가요계의 거장이라는 닉네임을 갖고 있는 김종환은 곡을 만들어 작곡 작사를 모두 직접 하는 싱어송라이터 가수입니다. 하지만 김종환의 삼십오 년 가수 인생은 그리 평탄치만은 않았는데요. 가수 김종환은 천구백육십육 년 이월 일일생으로 올해 나이 오십사 세이며 고향은 서울 마포구 아현동에서 출생하였고 서울 동작구 흑석동에서 성장하였습니다. 교사였던 김종환 아버지는 일찍 사망을 하였고 홀어머니 밑에서 성장했다고 하는 김종환은 일곱 살 때부터 기타를 연주하고 중학생 때부터 작곡을 했던 천부적인 음악적 재능과 더불어 부단한 노력을 한 가수입니다. 김종환 나이 스물두 살 때 어머니를 잃고 혼자가 된 김종환은 음악다방에서 디제이로 일하고 밤무대 통기타 가수로 십 년이 넘는 무명생활을 견뎌야 했습니다. 김종환은 대학 시절 음악다방 공개 오디션에 합격해 음악다방에서 디제이로 일하면서 여대생이었던 부인 김금숙과 연애를 했는데요. 김종환이 서울 용산고교 삼 학년 졸업반 겨울방학 직전 시절 천구백팔십삼 년부터 교제하던 현재 부인 김금숙과의 사이에서 첫째 딸 김홍 천구백팔십사 년 팔월 이십오일생이 생겼고 신흥실업전문대학을 졸업하고 육군으로 입대 후 복무 중이던 때 부인 김금숙이 잠시 거주하던 강원도 홍천에서 둘째 딸 리아킴 본명 김담 천구백팔십칠 년 칠월 십일생이 태어납니다. 김종환은 무명 시절부터 꾸준히 모은 돈으로 조그마한 집을 샀다. 융자 받아서 집을 샀는데 그 집이 경매로 넘어가 버렸다. 넘어갈 때 일집이 나왔다. 판이 나올 때 집도 동시에 경매로 넘어가 버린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일집 앨범이 잘 안되고 집이 경매로 넘어간 힘겨웠던 시기 김종환 아내와 딸들은 그와 떨어져 시골에서 살았습니다. 김종환은 힘든 일은 하루아침에 같이 오더라. 내 식구가 함께 살 수 없었다. 난 서울에 남아 하숙하면서 돈을 벌고 가족들은 홍천으로 떠나보냈다. 생이별을 했다며 삼 년간 매일 서울과 홍천을 오갔다고 회상했습니다. 일집 앨범이 잘 안되고 집이 경매로 넘어간 힘겨웠던 시기 김종환 아내와 딸들은 그와 떨어져 시골에서 살았습니다. 그 당시 아내와의 통화 내용을 그대로 가사로 담은 존재의 이유를 만듭니다. 이러한 과정에서 탄생한 존재의 이유는 김종환의 노력에 의해 성공한 곡입니다. 김종환은 동대문 패션타운 디제이들을 쫓아다니며 씨디를 건넸고 느려서 안 된다. 손님들이 싫어한다. 틀 수 없다는 디제이들의 거절에도 한 달 내내 찾아다니며 부탁에 부탁을 거듭했다고 합니다. 그 결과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. 김종환의 노래가 패션타운에 울려 퍼지자마자 궁금증과 동시에 인기가 치솟았고 복제 음반이 날개 돋친 듯 팔려나가기 시작한 것.
또한 주말마다 안방 극장에서는 그의 노래가 울려 퍼졌는데요. 존재의 이유는 시청률 육십오 퍼센트가 넘었던 드라마 첫사랑 남자 주인공 테마곡으로 쓰이면서 더 많은 인기를 얻게 됩니다. 김종환의 또 다른 대표곡 사랑을 위하여는 양평 물안개 공원에서 가족을 생각하며 썼다고 하는데요. 가족에 대한 간절함을 담은 사랑을 위하여는 삼백만 장이 넘게 팔린 히트곡이 됐습니다. 성공을 거두었을 때 그의 소속사는 그에게 자신의 결혼에 대해 밝히지 말 것을 제안했습니다. 그는 소속사에서 결혼을 안 한 거로 하자고 이야기를 했어요. 너 밝히면 인기 떨어진다. 밝히지 말아라. 그 얘기를 듣고 시골에 있는 식구들 데리고 와서 함께 사는 게 노래를 부르는 이유인데 그걸 하지 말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나 자신한테 용납이 안 됐어요 라고 말했다. 결국 김종환은 소속사의 만류에도 불구 현재의 자신을 있게끔 한 아내와 가족을 위해 늦은 결혼식을 올립니다. 이렇게 해서 김종환의 아내와 두 딸에 대해 알려졌지만 소속사의 우려와는 달리 기존보다 일 점 오 배 이상 누나 팬들이 더 늘어났다고 하네요. 김종환 딸 최근 근황. 김종환 딸 김담은 이천십이 년 리아킴이라는 이름으로 김종환 딸이라는 사실을 숨기고 데뷔했습니다. 리아킴 나이 천구백팔십칠 년 칠월생으로 올해 나이 삼십삼 세입니다. 리아킴은 이천십이 년 위대한 약속이라는 앨범으로 데뷔했습니다. 김종환이 작사, 작곡한 곡으로 사랑하는 사람의 소중함을 알고 그 사랑을 영원히 지켜나가고 싶다는 소망을 담은 편지 같은 가사가 인상적인 곡입니다. 김종환 딸 리아킴은 아버지의 이름에 의지하지 않고 실력으로 인정받는 가수가 되기 위해 이 년간 부녀 관계를 숨기고 활동했다고 합니다. 리아킴은 노래와 춤 실력이 뛰어나다는 소문이 나자 유명 기획사에서 걸그룹 메인보컬 제의도 여러 차례 있었지만 모두 거절한 후 아버지의 혹독한 훈련을 선택하며 어린 시절 재래시장과 버스 한복판에서 무반주로 노래를 부르며 실력을 키워왔다고 밝혔습니다. 김종환 딸 리아킴은 이천십이 년 아버지 김종환이 작사 작곡한 위대한 약속으로 데뷔했으며 이천십칠 년 신곡 내 남자니까 라라라를 발표하며 가수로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